어, 제가 스물여섯 살 때 이제 주식을 처음 접하게 됐는데요. 어, 그 당시 이제 월급만으로는 살기가 뭐 쉽지 않아서 그래서 주식이라는 재테크를 통해서 꼭 성공을 하고 싶었어요.
평일에는 직장을 다니고 주말에는 아르바이트를 하던 스물여덟의 정성호 씨. 어느 날 회사 동료로부터 우연히 주식 투자 정보 하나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고심 끝에 투자를 했는데 결과는 역시나 처참했습니다. 열심히 일해서 번 돈을 다 잃고 나니까 아, 이제는 주식을 제대로 공부해서 덤벼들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다고 해요.
이 재테크가 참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예. 사기꾼도 많고 시장에 잘못된 정보도 많고 그러다가 이제 혼자 하기 버거우니까 경제티비라는 그 채널을 통해서 이제 이희진이라는 전문가를 만나게 됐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 이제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보니까 이 난다긴다 하는 수많은 주식 투자 전문가들 중에서도 이 수익률이나 회원 만족도가 가장 높은 베스트 파트너 팔 인에 뽑힌 사람이었었다고 해요.
젊은 친구가 어, 설득력이 좋았던 것 같아요. 자신감 있게 아주 좀 말을 좀 잘하고 재밌게 어, 리딩을 잘 한다.
네, 그랬습니다. 난다긴다는 전문가 사이에서도 이희진이 눈에 딱 띄더라는 거죠.
그랬지만 일단은 신중히 지켜봤다고 합니다. 근데 그렇게 한 두 달쯤 흘렀을까? 어라? 뭔가 믿기지 않는 일이 벌어졌대요.
이천십오 년 삼월 달에 보톡스 관련된 장외 주식이 있었는데 회원 가입을 하고 들었을 때 장외에서 십이만 원 했었거든요. 근데 한 두 달 사이에 그게 이십사만 원까지 한, 어, 더블 가더라고요. 예. 그렇게 급등하는 거 보고 저도 좀 눈이 돌아갔던 것 같아요.
서른 살 주식 천재의 등장이 운명처럼 느껴졌다고 합니다.
주가가 이렇게 눈앞에서 두 배 뛰는 걸 보면 눈이 돌아가지 않기가 힘들죠.
그렇죠.
그 이 주식 투자에 성공할 방법을 알려주겠다는 이 남자의 재력 수준은 아주 어마어마한 수준이었습니다. 이희진은 자기 에스엔에스에 호화스러운 일상을 공개한 것도 모자라 수영장이 딸린 청담동 자택, 현금다발, 수천만 원을 호가하는 시계들, 값비싼 슈퍼카들로 들어찬 주차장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올렸죠. 성호 씨 말고도 이희진의 재력을 부러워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주식으로 나 돈 이만큼 벌었다. 이렇게 공개적으로 전시를 한 겁니다.
뭐 이렇게 자랑했던 거 중에 그 부가땡이라는 차는 차 그냥 한 대 값만 한 삼십억 정도 <laughs> 한다고 하니까 이희진을 만난 사람들은 아, 정말로 주식으로 돈을 진짜 많이 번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겠죠.
<laughs> 유명했죠, 그쵸? 그럴 수밖에 없죠. 눈으로 보이는 건 믿기가 너무 쉽거든요.
그렇죠.
좋은 차와 또 좋은 집 그런 걸 많이 또 인터넷이나 언론에 많이 또 그런 걸 많이 내비쳤거든요. 어, 이 사람이랑 같이 하면은 잘 될 수 있을 거다. 그런 막연한 어떤 기대감과 희망을 갖고 사람들이 많이 선호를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재력뿐만이 아니라 또 자기가 얼마나 영향력이 있는 사람인지도 뭔가 이렇게 내보이고 싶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테슬라 씨이오 일론 머스크한테 이메일을 보내요. 한국에 너희 전기차를 들여와서 사업을 하고 싶다. 나는 자신 있다. 이렇게 보냅니다.
Hi 일론 머스크. 자, 우리 보스는 한국에서 가장 유명한 투자자다. 제 사진 집어넣고요. 자, 미국으로 치면 워렌 버핏, 조지 소로스 정도 생각하면 된다. 라고 제가 본인이 스스로 썼습니다. 제 스스로. 부가티나 람보르기니 사진을 딱 넣고요. 약간 할리우드 액션 넣으면서 나는 자신 있다. 예, 이거는 건방짐이 아니라 자신감이죠. 그죠?
굉장히 자신감 있어 보이긴 하는데, 근데 이게 뭐 사업을 같이 하기로 결정됐다 이런 것도 아니고 일방적으로 어, 사업 제안 이메일을 내가 보냈다, 이걸 굳이 이렇게 대외적으로 알린다는 건
아니 그냥 이메일을 보내, 우리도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건?
저도 보낼 수 있죠.
네, 그렇죠.
<laughs>